여러분 안녕하세요. 솔직한 부동산 이야기 김팀입니다. 오늘 저는 제 서울 시내도 엔데믹 현상으로 공실률이 많이 줄어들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지난번 홍대 상권을 보시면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많이 늘어난 게 눈으로 보이죠? 오늘은 이제 서울에서 육 대 상권 중에 가장 어, 핫했던 코로나 이전에 엄청, 엄청난 어, 관광객들과 외국인들과 어, 내수 고객들이 있었던 가로수길을 나왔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은 도산대로, 도산대로에서 이어지는 가로수길입니다. 아, 이 영상을 소개하기에 앞서 여러분 제 영상 중에 노량진 뉴타운 영상으로 많은 문의를 주셨는데요. 노량진 같은 경우 재건축 재개발 지역이다 보니까 권리산정 기준일이 제일 중요합니다. 권리산정 기준일 이전에 주택을 취득하신 경우에는 어 이제 분양권이나 이런 걸 받으실 수 있겠지만, 권리산정 기준일 이후에 주택을 구매하시면은 현금 청산 당하니까 그거를 꼭 해당 관할구청, 동작, 동작구청에 여러, 여러분들이 사려는 집을, 집, 지번과 권리산정 기준일을 꼭 확인하셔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이제 또 바로 가로수길 상권 모습 여러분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로수길이 공실률이 가장 줄어들었다고 이게 뉴스에 나오는데요. 자, 그 신문기사 위에 화면 한번 보시고요. 자, 가로수길 공실이 아직은 그래도 많습니다. 아직은 많은데 어, 코로나 이전과 비해서 어떤 모습으로 변화가 됐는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로수길은 이렇게 지금 현재 리뉴얼 공사들이 되게 많, 많이 진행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 코로나 시절에 예, 공실이 많았을 때 건물을 놀리는 것이 아니라 아예 건물을 다시 꾸미는 거죠. 리뉴얼 공사를 하면서 어, 다시 코로나 이후에 임대료를 어, 회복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공실이었어도 여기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공실이어도 임대료가 내려가지 않는 이유는 건물 가치 산정 때문입니다. 건물 가치가 어, 임대료의 어, 수익률에 상당히 큰 건물 가치가 영향을 받기 때문에, 자, 건물 가치 때문에 임대료는 하락하지 않았습니다. 대로변, 가로수길 대로변 평당 임대료 그냥 기본 지금 제가 몇 군데를 봤더니 일 층 기준으로 오십만 원 수준이 되겠습니다. 지금 가로수길에 의해서 옆에 세로수길 다시 한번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데, 지금 엔데믹 시대 엠지 세대들이 다시 몰려오고 있는 이 가로수길, 세로수길 상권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일 층에는 자동차라든지 커피숍 이런 대형, 대형 매장들이 많았다면은, 자, 아무리 그래도 뭐 이제 젠트리피케이션도 여기서 일어났죠. 그래서 생겨난 게 세로수길이죠. 값싼 임대료를 자랑하면서 아기자기한 카페들이 생겼었는데, 지금 이제 엔데믹 시대 어, 어떤 모습일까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곳 같은 경우도 어, 베이커리가 역시 들어왔죠. 베이커리 같은 경우는 어, 빵 굽는 냄새랑 커피랑 같이 하면서 어, 고객들을 어, 끌어들일 수가 있죠. 자, 이곳이 바로 가로수길 이면 세로수길입니다. 요새 또 이제 가로수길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가로수가 많아서 가로수길이었는데 세로수길은 옆에 작은 길, 그래서 세로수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요새는 가나다라 마바사 있죠. 네, 가로수길 동측 이면으로 나로수길, 또 그 이면으로 또 한 블럭 옆으로 다로수길, 이렇게 생겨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다로수길은 압구정 쪽으로, 로데오 쪽으로 가다 보니까 어, 그쪽 같은 경우는 다이닝, 다이닝, 한식 다이닝이라든지 이런, 어, 다이닝 바 이런 게 많이 생겼고, 어, 브런치 카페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다로수길, 나로수길. 가로수길, 세로수길에 비해 임대료가 더 저렴하죠. 자, 지금 보시는 곳도 이제 다 세로수길인데요. 어, 예전, 예전에는 아기자기한 커피숍, 액세서리 이런 게 많았는데 조금 커진 듯한 느낌입니다. 브런치 카페도 저렇게 생겨 있고, 저게 그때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브런치 카페들을 규모가 조금 큼지막하니 있고, 어, 아기자기한 가게 이런 것들보다도 조금 가게들이 좀 커진 듯한 느낌이 듭니다. 예전에 비해서. 뭐 이렇게 피어싱 가게 뭐 이런 것도 보이네요. 홍대 쪽에는 한 열 평 미만의 남짓한 가게들이 즐비하게 있었죠. 일 층 기준 그 메인거리 상상마당 어울림로 일 층 기준 평당 임대료 어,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정도 수준으로 파악했었는데, 어, 이런 건물들도 보면은, 어, 새로 리뉴얼한 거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 수제 베이커리죠. 베이커리 카페의 모습인 것 같고요. 건물의 외관은 유럽풍의, 내부는 상당히 깔-, 깔끔한 원목으로 되어 있네요. 어, 이런 건물 상당히 이쁩니다. 왠지 뭔가 럭셔리한 부분. 엠지 세대들이 찾는, 찾는 것은 그것이죠. 바로 엠지들이 찾는 것, 가치.
특별함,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곳에 지금 뭐 토요일 이른 시간이라 열 시밖에 안 된 시간이라 사람이 별로 없는데, 오후에는 어, 저녁에 이곳으로 오게 되면 또 다른 세상을 보게 되는 거죠. 어, 이렇게 탁 트인 통유리로 탁 트인 구조, 이런 카페가 상당히 이색적이네요. 눈에 확 들어옵니다. 안에 내부가 다 보이고 깔끔한 바, 이런 액세서리, 어, 신발 샵도 깔끔하게 이렇게 통유리로 해서 밖에서 안을 볼 수 있게 만들어 놨고, 아, 이쪽 맞은편도 마찬가지로 어, 여기도 커피, 뭐 비어, 뭐 이렇게 뮤직 이렇게 바 같은데요. 일단은 통유리로 해놔서 전체가 건물들이 여기 있는 상가들이 대부분 통유리 상가들이 많네요. 통유리를 해서 일 층에서 다 걸어 다니면서 안을 볼 수 있게 깔끔하게, 상당히 깔끔한, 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러, 그리고 이곳에 보시, 보면니까 일 층들이 상당히 층고가 높, 높습니다. 삼 점 삼 이상은 다 될 것 같습니다. 삼 점 삼 이상의 층고는 나올 것 같고요. 자, 요런 건물들이 현재 세로수길은 많이, 어, 두드러진 특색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세로수길의 특색은 자, 이렇게 통유리 건물로 외관이 깔끔한 외관에 내부를 다 볼 수 있고, 층고들이 상당히 조금 다 높은 편으로 보여집니다. 세로수길에서는, 음, 세로수길에서는 아기자기한, 아기자기한 음식점들, 커피숍 이런 게, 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코너 자리, 확실히 코너 자리는 베이커리 카페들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코너 자리에는 베이커리 카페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코너 자리가 아닌 가운데 낀 자리는 뭐 작은 카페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커피숍 위주로 많이 들어가 있고, 맛집, 맛집을 또 탐방을 해봐야 되겠는데요. 어, 미용실도 보이고 옷가게들도 드문드문 보입니다. 지금 이제 가로수길 쪽으로 한번 나가면서 살짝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가로수길은 아직 임대료 문제가 제일 크겠죠. 어, 임대료 문제가 크다 보니까 공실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세로수길은 어, 건물 리뉴얼 건물, 한 건물들 외 제외하고는 공실이 보이는 모-, 어, 잘 안 보이네요. 자, 가로수길로 나오자마자 공실들이 보이죠? 코로나 이전에는 다 차 있었던 커피숍으로 운영했던, 자동차 전시장과 커피숍으로 운영했던 이런 건물들도 지금은 공실입니다. 층고가 무지하게 높아서 이거는 다시 한번 뭐 자동차 전시장, 카페 이런 걸로 다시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임대료만 맞다면 말이죠. 자, 지금 가로수길을 보고 있습니다. 세로수길에 이어서 여러분 가로수길을 보고 있는데, 가로수길은 공실이 많습니다. 뭐 줄었다고는 하나 그래도 아직은 많습니다. 눈으로 봐도 다섯 가게 중에 세 가게는 공실인 것 같습니다. 아, 덥습니다, 여러분. 매우 매우 더워서 말하는 게 힘듭니다. 자, 가로수길을 나오니까 역시 의류 매장들이 많네요. 어, 화장품 매장, 의류 매장이 많이 보이고요. 세로수길은 카페나 이런 매장들이 더 많았다면, 액세서리 매장이 많았다면, 가로수길은 의류 매장이 지금 다 눈에 들어오네요. 여러분, 솔직한 부동산 이야기는 이렇게 상권을 탐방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다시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제일 힘든 시기가 시기지 않습니까? 최저임금도 내년에 또 인상되고 하다 보니까 가장 힘들 시기인데요. 자, 저희 이 부동산 이야기는 이게 상권 탐방을 하면서 자영업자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이유가 임대료와 인건비 때문 아니겠습니까? 임대료가 여러분들 수준에 맞는 곳이 있다면은 그 건물을 어, 자기 건물에서 장사하는 게 가장 수익이 제일 많이 남겠죠. 고정비가 줄어드니까. 네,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께 투자 얘기를 권해드리고 있고요. 어, 노량진 영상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어, 권리산정 기준을 꼭 파악하시고, 노량진은 평당 일억이 넘습니다. 평당 일억이 넘는 그 상업용 빌딩 얘기입니다. 주거용 부동산은 어, 다른 얘기고요. 상업용 빌딩에서는 평당 일억이 넘는다는 거, 어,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지금 권리산정 기준을 꼭 동작구청에 확인하셔서 어, 주택 구매를 하셔갖고 손해보시는 일이 없도록 하시라는 거, 어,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가로수길은 아직 공실이 많지만 공실이 줄어들고 있다. 공실이 줄어들고 있는데 의류업종이 아직 많이 있다. 의류업종이 많이 있고, 의외로 가로수길에서는 어, 가로수길 대로변은 카페나 이런 부분이 많이 없어졌다, 세로수길로 많이 이전했다, 이런 부분들을 알려드리고, 어, 임대료가 가로수길에 비해서 세로수길이 훨씬 더 저렴하다, 반 이하, 반값 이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가로수길 동쪽 편으로 나로수길, 다로수길 이런 곳이 생겼는데, 이런 곳도 지금 다이닝 카페나 이런 걸 생각하신다면 그런 쪽을 노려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세로수길 쪽은 약간 베이커리 카페 쪽, 다이닝이나 이런 펍, 조그만 미니샵 이런 것들은 나로수길이나 다로수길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겠습니다. 같습니다. 솔직한 부동산 이야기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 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솔직한 부동산 이야기 항상 정확한 투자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